메아리 쳐 울려라.
세계선교이사회 2월 월례회가 지난 2월 20일 오전 11시 순복음 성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강대은 목사의 사회로 개회된 일부 예배는 김상찬 목사의 기도에 이어 소울이 사모가 아코디언 연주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이날 설교자로 강단에 선 송종철 목사는 내 코가 석자나 빠졌는데 라는 제목으로 설교하며 지난날 힘겨웠던 목회 여정을 회상하며 여기까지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모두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역을 이어나가자 며 선교회 이사들을 격려했습니다.
제일 그래도 포낭이구나 입고 나가면 괜찮았어요. 그냥 우리 또래 친구들 만나면 야, 그 이름을 영원히 함께할지어다.
함동근 총회장의 축도로 일부 예배를 마친 세계 선교회 이사들은 강원식 국제총회장의 인도로 2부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동의가 들어갔습니다.
이사들은 김상찬 목사의 재정보고를 경청하며 선교 지원 현황을 살폈습니다.
원래 모임을 가졌어야 되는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이사로는 윤일석 목사, 홍기섭 목사가 가입됐고 선교 탐방지는 세계선교회 임원진에게 일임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독립기구인 세계선교이사회는 31개국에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있으며 올해는 더욱 활발한 활동이 기대되고 있습니다.